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구원하셨고 그 모든 만물을 다 마감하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의 범죄한 것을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으며 그 아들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주셨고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자기 몸을 내어주사 몸을 찢고 바로 영생의 길로 온 인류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교회는 이 복음을 전하게 하셨으며 교회는 이 복음을 전하여 이를 믿고 구원과 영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를 바로 감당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성경에 말씀하기를 예수님의 몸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 몸과 머리가 하나 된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는 하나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이어지도록 그 많은 성도들에게 생명을 나누게 하시며 그를 영생길로 인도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은 대부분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로 되어 있는데 가끔 가다가 예수께서 말씀하신 말씀 가운데는 아람어를 대부분 쓰셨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달리다쿰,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는 달리다쿰, 에바다 열려라 하는 뜻에서 에바다, 아바 아빠라고 하는 아버지라고 하는 아바, 또 랍비여 선생님이여라고 하는 라보니라고 하는 말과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시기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씀을 하심으로 아람어를 쓰셨는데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갈진데 미국에 가서 excuse me 또는 thank you라고 하는 말을 자주 쓰게 되고 이 말만 잘해도 굶어 죽지는 않는다는 얘기를 합니다. 곧 실례합니다 또는 그 가운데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자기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그 두 단어는 필요한 이야기요 또 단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러시아를 가게 되면은 그와 같은 말로 좋다라는 말에 хорошо 그리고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람들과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기독교 안에서 여러분이 성도라고 한다면 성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단어가 있는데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이 기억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을 분명히 여러분이 기억해야 하는 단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는 말씀을 자주 사용하셨으며 사도 바울은 160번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란 말을 160번이나 사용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요한복음 15장 7절을 보게 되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곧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구할 자격도 없고 또 그 안에 거하지 않으면 구할 수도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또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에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도 그 말씀이 거하기를 원하고 또 그들이 예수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하여 강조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을 보게 되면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성막을 볼진데 성막에 성전이라고 돼 있어요. 그를 가르쳐서 그 히에론, 그 성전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고 그 안에 들어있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를 나오스라고 이야기하고 그 속에 있는 법궤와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전 안에 나오스라고 하는, 너희가 성전이라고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히에론과 같은 성전이요, 우리 성도들 가르쳐 나오스 지성소와 같은 것이고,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있는 것과 같습니다. 곧 예수 안에 우리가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을 성막을 통하여 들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로써 성도들은 영적 주소가 바뀌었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적에 아산 사람입니다. 아산군 영인면 와울이라고 하는 아주 시골 동네에서 거기서 태어났습니다. 거기서 5살까지 살다가 저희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시고 더 있을 이유가 없기에 천안으로 온 것이 바로 지금까지 살게 되어 있는 거죠. 바로 우리가 이런 주소 천안 안에서도 이쪽 저쪽으로 많이 다니면서 이사도 많이 했고 오늘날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육의 주소도 옮겨 다니면서 이동할지인데 우리의 영혼도 영적 주소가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세상에서 하늘로, 지옥에서 바로 천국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영적 주소가 예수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예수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고 예수께서 말씀을 하심으로 우리의 영적 주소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영적 주소는 어디에 살고 있는가? 등산하는 사람의 목적과 목표가 정상인 것처럼, 산 꼭대기에 이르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의 방법과 목적 자체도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변화된 심령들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하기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육의 사람 다 지나갔다는 겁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과 저희는 새 것이 되어 예수의 사람으로 옮겨졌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슈바이처라고 하는 사람을 알진데 그 슈바이처라는 사람도 어느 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좋은 환경과 좋은 모든 명예들을 다 버리고 박사학위를 4개나 가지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다 버려두고 아프리카에 가서 선교하는 일을 선택한 분이 있습니다. 베토벤이라고 하는 사람도 예수는 믿었지만 그의 삶 속에 그냥 하나님과의 어떤 친밀한 관계가 없었을 적에 병이 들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믿어 그 속에 참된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기쁨이 무엇인 줄을 알므로써 그때의 간증으로 만든 찬양과 그 노래가 심포니 9번이라고 하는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이라는 찬송을 하게 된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영적 주소가 어디로 갔는가? 어떻게 옮겨졌으며 내 지금 현 주소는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시집을 가게 되면 그 시집간 사람은 그의 사람이 되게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가문을 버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성도 버리고 남편성을 따라가죠. 다 버리고 그 남편에게 올인하여 다 갔을진데 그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가문, 자기 아빠, 엄마, 형제 모두를 다 버리고 때로는 가까운 데 살기도 하지만은 먼 곳에 가서 다 동떨어져 남편 하나만 보고 갔는데 그 한 사람도 만족해 할 수 없고 행복하게 할 수 없는가 하는 그러한 하나의 질문도 던져보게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자기의 딸이 그렇게 시집을 안 간다고 하더래요. 그러면서 나는 아빠 엄마면은 되고 그리고 형제면 됐지 안 가겠다고 그렇게 하는데 어느 날 사랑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결혼을 하고 났는데 결혼한 후에는 언제 그랬냐 싶듯이 그쪽에 가서 얼마나 잘 사는지 모르더라는 겁니다. 나중에는 그 남편, 그 사위죠. 사위하고 목사님하고 함께 있는데 아빠 된 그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더랍니다. 전화를 받았더니 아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뭐 얘기하면서 다 말을 하더니 애기 아빠 좀 바꿔달라고. 그래서 바꿔줬더니 첫 마디가 자기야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 소리에 아주 여태까지 키워줬고 뭐 안 간다고 어쩌고 그러더니 이제는 가더니 바로 목소리가 저렇게 바뀌어졌는가. 섭섭한 반도 있지만은 기쁨도 반이 있더라는 거죠. 바로 이와 같이 주소가 바뀌어진 것에 대하여 그것을 정말 우리 자기 자신은 현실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삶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를 봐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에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관계를 자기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이와 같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와 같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와 나는 둘이 아니요 하나라는 거예요. 샴쌍둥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예요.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사람이 있는데 옛날에 유대인들 가운데 그런 아이가 있어서 그를 데리고 랍비에게 찾아갔답니다. 우리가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이니 두 사람입니까? 한 사람입니까? 그때에 두 가지로 판별을 해주었는데 뜨거운 따뜻한 물을 두고 그것을 한쪽에다가 따뜻하게 해줬을 때에 둘 다 느끼면 하나요, 하나가 느끼지 못하면 둘이다. 가시에 찔렀을 때에 그 찔렀을 때에 아프다고 하는 말을 한 사람만 하면은 둘이요, 둘 다 아프다고 그걸 느끼면 하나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죠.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그거를 분별하는 건 간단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정 안에 있을 때에 한 식구냐 가정이냐 그 일원으로 분명하게 있느냐 없느냐를 분별하는 건 간단하다는 겁니다. 가정의 아픔과 가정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나의 아픔이 된다면 그렇다면 그 식구라는 거죠. 교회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예수의 생명이 없고 그 기쁨도 없고 교회 안에 있어도 교회의 어려움과 교회의 기쁨이 하나도 자기와 반응이 없다면 둘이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 안에 있는가? 아니면 나이가 예수 밖에 있는가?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했고요. 진정한 안타까운 사람은 교회 안에 있어도 예수 안에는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 안에, 교회 안에는 있는 것 같이 돌아 있지만 그러나 과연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가? 나는 하나입니까? 둘입니까? 머리와 몸이 하나 된 것처럼 정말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에 대하여 아파하고 하나님의 영혼을 얻은 것에 대하여 기뻐함을 함께 기뻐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그와 같이 함께 되어 있는가? 내게 붙어 있었던 머리카락도요, 뽑히고 난 다음에는 내 몸에 이렇게 있게 되면은 가렵고 불편합니다. 그거를 떼야만이 일을 하게 돼요. 그렇지 아니하고 그 머리카락이, 뽑힌 머리카락이 몸에 붙어 있게 되면은 별로 그것이 유쾌하거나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 몸 안에 있는 것과 몸 밖에 떨어진 것에 대한 차이는 이와 같이 달라지는 겁니다. 사람이 숨이 있고 같이 호흡할 때에 감정이입이 되고 함께 서로가 나타낼 때에 그때 느껴지는 것과 그 영혼이 떠난 것과는 싸늘한 시체와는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느냐, 교회 밖에 있느냐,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예수 밖에 있는가. 칼빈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을진대 교회는 어머니로 믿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교회의 어머니와 같은 어머니의 손길, 잉태하고 출산하고 그들의 양육, 그 육아와 모든 양육을 책임지는 것이 어머니인 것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다면 교회 안에서 잉태와 출산과 또 그 가운데 그들의 양육까지 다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어린아이를 키우기 위하여 어머니의 손이 억만 번이 간다고 그러죠. 그 아이에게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씻겨주고 하는 그 모든 일들. 어머니의 치마가 왜 넓은가? 그 어머니의 치마는 어린아이가 잠이 들면 어머니의 치마가 이불이 되기도 합니다. 아이가 또 콧물이 나오게 되면 그 코를 닦아줄 수 있는 손수건도 됩니다. 그 어머니의 모든 것이 다 손길이 어린아이에게 집중되어 있고 어린아이들을 양육해가는 그런 모든 손이 억만 번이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죠. 배가 아프면 배를 쓰다듬어 주면서 엄마 손은 약손이라고 그 배를 쓰다주면서 아이의 병치레를 이겨내게 만드는 과연 어머니의 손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손이 있다는 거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이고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양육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파스칼이란 사람은 말하기를 모든 사람들의 속에는 다 전부가 구멍이 나 있는데 이 구멍을 세상 아무것도 채울 수 없다라고 그렇게 단정을 짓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 구멍을 메우기 위해서 참 많은 것들로 채워간다는 거죠. 인기를 끌어보고 싶고 사람들의 환호도 받아보고 싶고 사람들이 그 가운데에 그를 높여주고 하는 명예와 쾌락과 이런 것들을 다 요구하지만은 인기가 떨어진 후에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열광했던 사람들이 사라진 후에 밀려오는 그 허무함은 구멍을 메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시고 그것으로 강도가 낮으니까 마약도 하고 한순간에 그런 것들을 채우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쾌락을 선택하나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 음란으로 들어가서 결국의 끝은 비참한 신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예수 안에 있어야 그 구멍이 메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를 하늘의 것으로 채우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의 것이나 땅의 것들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으로. 제가 미국에 갔을 때 보니까요, 미국 여자분이 손가락 10손가락에 금반지를 꼈어요. 그것이 다 한국 사람이 줬대요. 전부가 내 애들 잘 부탁한다고 금반지를 낀 게 10손가락에 다 꼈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자랑을 하고 손을 흔들어 대봐야 하나 부럽지 않습니다. 하늘의 것이 없으니까 땅의 것들로 그것으로 자랑하고 그것으로 그 구멍을 메우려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는 것뿐이라는 거죠. 성경에 말씀하기를 이 보배를 내 질그릇에 가졌다. 성경에 말했어요. 예수의 생명이 보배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어떤 사람은 천국은 마치 보화를 찾는 자와 같은데 발견하고 자기 집을 팔아 보화를 샀다. 어떤 사람은 천국을 마치 진주를 발견한 자와 같아서 그거를 발견한 다음에는 자기 집을 팔아서 진주를 샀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하늘에 보화가 있고 하늘에 진주가 있는데 땅에 있는 진주와 땅에 있는 보화가 우리를 만족해 하거나 그거를 우리로 흡족하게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비행기를 타고 파리를 가려고 탔는데요. 자기 자리에 딱 앉았는데 유리창에 파리가 있더래요. 파리를 가려고 했더니 파리가 붙었는데 그 파리를 보면서 어째 비행기 안에 파리가 있나 하고 봤더니 바깥에 붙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파리를 보면서 목사님이 굉장히 은혜를 받았대요. 파리야, 너도 파리 가고 싶으냐? 그런데 너는 못 가는 이유가 뭔지 아냐? 너는 밖에 있어서 못 간다. 조금 있으니까 비행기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파리가 날개가 막 바람에 하는데도 꼭 붙어 있더래요. 마치 주여 하는 것 같더래요. 그래도 너는 소용없다. 왜? 밖에 있으니까. 나는 안에 있으니까 갈 수 있지만 너는 밖에 있으면 할 수 없다. 교회 안에 있어도 예수 안에 있어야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이 밖에 있는 것이고 우린 그 안에 있어야 보호가 되고 피난처가 될 수 있는데 밖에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을까? 여러분, 시험 없는 집 없고 시험 없는 교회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문제는 이기느냐 이기지 못하느냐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희는 정말 예수 안에 있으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어떤 작은 교회는요, 교회가 어려움이 오니까 하는 말이 아이고 목사가 능력 없어서 우리 교회가 이렇다고 목사를 쫓아낸 교회도 있어요. 어떤 목사님은 그 교회에 딱 부임 받아오자마자 한 달에 3명이 죽었어요. 이 목사님이 오자마자 3명이 죽으니까 이 목사님은 재앙을 몰고 온 분이다. 그래가지고서 쫓아내려고 했는데 당회에서 같이 이렇게 회의하는데 한 분의 말이 완전히 반전을 일으켰습니다.
목사님 오셔서 설교할 때 굉장히 은혜 받았습니다. 근데 목사님 오셔서 설교를 저렇게 하셨는데 3명이 죽었다고 한다면 다른 목사님이 오면은 10명도 죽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이분으로 정말 모시고 이분과 함께 한번 이겨내 봅시다. 그 교회는 부흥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요 이걸 아셔야 합니다. 복이 임하기 전에 원수들은 이 복이 임할 걸 알고 원수들은 공격도 더 심하게 강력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생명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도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준비하셨을진데 마귀는 이를 시험하고 이를 방해하고 받지 못하도록 여러분 가운데도 공격해 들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경성하여 깨어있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다쳐서는 안 되고 여러분 마음이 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 밖으로 가지 말고 예수 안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면 하나님이 그 마음에 좋아하는 마음 둔 게 아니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1장 24절을 보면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 두어버렸다는 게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살려고도 안 하고 그리스도 안에 두려고도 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그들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26절과 27절에는 또 말씀을 하기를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여기도 또 두 번째 내버려 두셨다고 되죠. 곧 그들이 여자들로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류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28절엔 말씀하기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 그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사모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가? 아니면 그 밖에 있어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가? 하나님이 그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모든 것이 좋아요. 모든 것이 행복합니다.
우리가 시편에 보면 말씀하기를요, 84편 1절부터 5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랬어요. 여러분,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요, 교회 오면은 다 즐겁게 돼 있어요. 정말입니다. 교회 오면은요, 교회도 왜 이렇게 아름다우며 예배도 얼마나 그렇게 은혜스러우며. 아멘 좀 이럴 때 좀 해봐요, 우리. 그렇죠? 정말 예배도 은혜스럽고 설교도 잘 들리고 성가대도 어찌 그렇게 잘하는지, 식사도 너무너무 맛있다 이 말이에요. 점심 맛없는 분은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요 정말 예수 안에 있으면 다 기뻐 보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이요 앞에 나가가지고요 막 율동을 하는 걸 봅니다. 보면은 혼자 어떤 애는요 혼자 애들하고 맞추지도 못하고 독단적으로 가는 애도 있어요. 그 엄마는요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몰라요. 다른 사람들은 봤을 때 틀렸다고 봐도요, 자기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는 전혀 그것이 흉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전혀 흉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고 주께 힘을 얻어 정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고속도로가 있는 시온의 대로가 있는 복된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교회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와 방불하다는 거예요. 같다는 거예요. 우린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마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토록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예수 안에 사는 복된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내 영혼아 예수 안에 살자. 두 번 시작. 내 영혼아 예수 안에 살자. 내 영혼아 예수 안에 살자. 정말 예수 안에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내 영혼 일평생 예수 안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밖에 있는 심령에 되지 않게 하시고 나와 내 가정 우리 교회 정말 예수 안에 살아가도록 도와달라고, 은혜 달라고, 사랑 베풀어 달라고, 정말 그 안에서 승리하게 도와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